사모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그 영을 살피시고 복되게 하십니다. 오늘 찬양하는데 찬양은 우리의 영을 맑게 하는 힘이 있어요. 우리 영이 맑지 않으면 결코 말씀이, 성령이 우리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찬양하는 가운데 우리의 영을 맑게 하고 우리의 죄가 깨달아지는 시간, 또 주님의 성령이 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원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우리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우리 어릴 때 많이 불렀던 찬양 함께 찬양 영광 돌리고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박수치고 찬양합니다. 주와
주와 같이 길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니다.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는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한 걸음 어린아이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직 들판이라 험한 골짜기라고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꽃이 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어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꽃이 피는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리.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성자
옛성지자의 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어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우리 어린이들 향해서 축복의 박수 한번 돌릴까요? 우리 사랑합니다. 그러면 얘들아 눈치껏 일어나서 고맙습니다 해야지. 다시 한번 우리 어린이들 박치면서 사랑합니다. 아유, 쑥스러워서. 우리 교회는 어른이나 애나 다 이렇게 쑥스러워갖고 <laughs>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이 시간 예배를 준비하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굉장히 바빴거든요. 몸이 막 눌리는 거야. 하루도 쉴 틈이 없었어요. 막 몸이 막 눌리고 오늘 컨디션이 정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싶은 마음으로 왔지만 또 바울의 기도가 성도를 향한 기도였거든요. 그래 오늘 이곳에 오는 성도들의 마음, 간절함, 그 소원들, 때로는 안타까운 상황들, 이런 것들을 생각하니까 그래 오늘도 말씀으로 가서 좀 버티고 성령으로 간구하자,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다 목마른 사슴 같은데 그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아 헤매는 그 마음으로 물이 없으면 죽으니까, 은혜가 없으면 죽으니까 오늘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다시 한번 힘차게 찬양하는데 우리 박수도 치시고 정말로 환한 얼굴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기 전에 한번 함박 웃음으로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같이 스마일. 이게 제일 안 되죠, 한국 사람들? 예, 누가 이렇게 잘 웃나 봅시다. 다시 한번 크게 한번 웃어봅시다. 아, 예, 너무 심각하지 말고. 아이고, 하긴 예전에 어떤 교회 성도님이 저보고 목사님 너무 맨날 serious하다 그러는데, 예, 웃어봅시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이거는 몸으로 하는 거예요.
목마른 사슴이 시간을 찾아 헤매는 내 영혼 주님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구름이 걷히며 이 밤에 태양 떠오른 주 사랑 내 삶을 환하게 비춰주시네. 주님의 사랑 날 찾아와 어두운 내 눈 밝히시네. 내 영혼 기뻐 노래하네 주 볼 때 안전한 곳에 날 주시네. 사슴처럼 뛰게 하네. 무엇을 가든 어딜 가든 주 사랑 나를 인도하네.
우리 어깨도 움직이며 찬양합니다.
달보다 주시는 원하시는 주 나 이제 주님만 살아가게 하소서. 어린 날 주 앞에 서는 날 주께 나의 서는 날 또 나는 주님만 사랑했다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랑 내 맘 넘치게 하네. 이끄소서 오 주님. 주님 길을 좁은 주님 품에 안겨보기를 나 이제 평생 사는 동안 주님만 주님만, 주님만 사랑하며 살리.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솔직하게 고백을 하자면요, 저도 중간에 혀가 안 돌아가지고 입만 움직이지 못 쫓아갈 때가 많아요. 근데 마음은 우리 청년들, 우리 젊은 집사님들과 같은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하는데 우리 찬양단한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찬양은 목소리로만 하면 절대 은혜가 안 된다. 몸으로 움직여야 된다고. 이 앞에 있는 사람은 100% 갖고 찬양하면 안 된다. 120, 30이 돼야 된다. 100%는 내 거예요. 20, 30이 넘쳐서 그게 전해져야지 그 찬양의 은혜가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요, 앉아 계신 분들도 100%를 하면 절대 은혜가 안 돼요. 20, 30이 돼갖고 옆에 분들한테 내가 은혜가 전달될 정도가 돼야 돼요. 옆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고백합시다. 손을 잡고 더불어 크게 해봐요. 더불어 은혜 받읍시다. 복음은 전하는 거잖아요. 은혜가 성령이 전달되지 않는 거는 무의미. 내가 넘쳐서 전달될 정도, 내가 감동이 넘쳐서 그 전달될 정도가 돼야 되는데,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사슴이 찬양하는데 우리 몸도 움직이고 온몸을 움직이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슴이 시냇물 찾아 헤매는 내 영혼, 주님은 간절히 알기 원하네. 구름이 걷히며 임하는 태양처럼 주 사랑 내 삶을 환하게 비춰주시네. 주님의 사랑 날 찾아와 어둠 내 밝히시네. 열방 기뻐 노래하네 주 안전한 곳에 세우시네. 사슴처럼 뛰게 하네. 무엇을 하든 어디 가든 주 나를 인도하네.
예, 우리 열심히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우리 나는 주만 높이리 다시 한번 찬양하는데 우리 5월달이기도 하고요. 예전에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저희 교회 처음에 개척할 때 우리 강영진 집사님이 찬양 인도를 하셨었어요. 그러셨죠? 오랫동안 기타 들고 찬양 인도를 하시는 가운데 저희 교회가 찬양만 선곡이 되면 되게 늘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늘어지지 했는데 애들도 그대로 선곡을 하면 자꾸 늘어지는 곡들을 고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5월달에 좀 신나고 아주 주님께 폭발적인 열정 있는 찬양을 드리자 해가지고 좀 밝고 힘있는 찬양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우리 나는 주만 높이리 이 찬양도 우리 힘찬 찬양인데 그리고 더 빠른 찬양인데 우리 박수 치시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것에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주상 옆에 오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의 달려 죽으신 그분께.
우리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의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나는 주만 높이리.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주상과 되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의 달려 죽으신 그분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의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나를 지으시고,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찬양하리.
우리.